아, 바깥쪽 낮은 볼을 퍼올렸습니다. 그리고 이 타구는 오른쪽 담장을 넘어갑니다. 최정의 역전 투런샷. 최정이 이 순간에 홈런을 기록하면서 시즌 열여섯 번째 홈런을 기록합니다.
아, 지금은 바깥쪽으로 밀어서 이 점 홈런을 쳤는데 어, 최정 선수의 이 파워가 대단한 거를 느끼는 게 한 홈런입니다.
예.
저는 파울폴의 오른쪽으로 떨어질 것 같은데 그게 휘지 않고 그대로 펜스를 넘겨가는, 야, 대단한 파워를 지닌 최정 선수입니다.
그러네요. 자, 에스케이의 타선이 다시 무서져 밑으로 내려가시면서 잘, 어, 지금도 잘 맞은 타구입니다.
어.
좌중간에 이 타구도 돌아오지 않습니다. 최정 로맥 리그 홈런 일, 이 위. 무시무시한 홈런 페이스를 보여주면서 백투백 홈런.
그러니까 제가 오 이닝을 시작하면서 약간 정수민 선수의 이 볼 개수를 말하면서 조금은 떨어지지 않겠냐 했는데 여지없이 에스케이 선수들은 그 볼을 놓치지 않고 홈런으로 만들어냈습니다.
예, 그렇습니다. 자, 사 대 일을 만드는 에스케이. 자, 에스케이가 사실 최근 몇 경기에 이 홈런이 없었고 오늘 정윤 선수 홈런이 다섯 경기 만에 나온 팀 홈런이었는데 이게 또 한 번 터지니까 본물.
네.